차차차차 파게티.
차차차차 파게티. <laughs> 되겠니 이거?
짜장면을 먹자. 안녕하세요. 차파개티의 길이사 그리고 개티입니다.
예, 서과장입니다. 개티요. 예. <laughs>
저희는 SC팀이라고 스페셜 컨설턴트 팀입니다. 예, 뭐 대단한 뜻은 아니고 그냥 좀 특별하게 판매를 해보자 해가지고 만든 팀이고요. 저희가 할 컨셉은요, 저희 그 충직한 애견 개티가 저희 차량 재고랑 프로모션, 고객님 견적을 아주 똘똘하게 물어볼 겁니다. 그치? 말 좀 해봐. <laughs> 물어와봐 한번! 소개해드릴 차량은요, bmw x6 차량을 저희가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. 이 차량 어떤 차량이죠?
이 차량 같은 경우에 지금 2007년에 처음 출시가 돼서 많은 고객님들의 사랑을 받은 차량인데, 이번에 완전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닌 부분 변경이 아닙니다. 완전히 풀 체인지가 돼서 이번에 나온 차량이고요. 정말 말도 안 되는, 예, 구할 수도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.
그러면은 이 지금 현재 이 차량 상황은 어때요?
지금 상황이랑 재고겠죠? 지금 재고를 여쭤보시는 것 같은데, 재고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일단 화이트나 블랙이 가장 많이 나가고 있고요. 화이트나 블랙 같은 경우에 대기자가 일단 각 딜러사마다 한 50명 이상은 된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저희가 지금 SC팀에서 저희가 일단 팀원은 일단 4명이지만, 아, 5명이죠. 5명이지만, 저희가 일단 9대 정도를 빼드렸고요. 예. 요거는 지금 다른 팀인들이나 아니면 타 회사나 딜러들도 좀 놀라고 있는, 예, 그런 상황입니다.
자, 그러면은 이 X6의 주요 출고 방식은 어떻게 됐었어요?
제가 일단 출고를 어저께도 옆에 있는 기리사님과 같이 계약을 갔다 왔는데, 이번 달에 제가 총 4대를 빼드렸고요. 옆에 있는 기리사님이 2대를 뺐고, 여기 앞에서 지금 촬영을 해주시는 우리 김동진 과장 같은 경우에도 2대를 지금 출고를 해드린 상황이고, 총 9대를 진행을 했습니다. 근데 지금 이 차량은 당연히 저희가 리스 에이전시라서 리스로만 빼드리는 게 아니라 저희도 할부나 렌트도 가능합니다. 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전체가 다 리스로 진행을 했습니다.
그 차량가가 좀 나가는 만큼 이거 구입하시는 고객층들도 좀 있었을 것 같은데, 뭐 특별한 케이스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 주로 어떤 분들이 구입하시나요? 네.
제가 일단 가장 많이 빼드렸으니까 그냥 편하게 말씀드리면, 세 분은 법인 대표님이셨고요. 한 분 같은 경우에는 고소득, 소득이 많으신 프리랜서였고요. 프리랜서 소득이 많으시니까 저희가 좀 심사도 유연하게 풀어드렸는데, 이 차량 같은 경우에 1억이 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소득이나 이런 게 좀 증빙이 되셔야지 출고가 좀 가능한 차량입니다.
자, 그럼 고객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견적 물어와 시간입니다. 개티에게 견적을 물어오게 하겠습니다.
개티가 좀 잘 물어오는 놈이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고객 견적을 개티한테 시켜서 갖고 오게 한 다음에요.
<laughs>
저희가 낱낱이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.
파헤쳐 보겠습니다.
예. 개티 준비됐니? 준비됐어? 그럼 고객님들 견적 물어와봐. 물어! 물어왔니? 물어왔다고 합니다. 예. 한번 보실까요? 예.
물어왔네요. 예.
일단 저희 개티가 두 가지 견적을 좀 물어온 것 같은데요. 이게 봤더니 저희 팀에서 다 받은, 실제로 받은 고객 견적입니다. 그래서 일단 첫 번째 견적 한번 서 과장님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? 네.
자, 지금 이 견적 같은 경우에는 그 BMW의 financial 견적입니다. bmw 자사 견적이고요. 60개월에 30% 그 보증금으로 우리 고객님께서는 싸게 받은 견적이라고 뭐 저한테 가지고 오셨던 견적인데, 이걸 이제 분석해 보니까 같은 조건으로 저희가 뭐 월 60개월 맞추고 30% 보증금으로 진행을 해도 저희가 수수료를 500만 원을 더 싸게 해드릴 수 있는 그 견적으로 보시면 되고요. 자, 이 두 번째 견적 같은 경우에 저희 이제 기리사님께서 분석을 한번 해주시겠습니다.
이 두 번째 견적은요, 이 첫 번째 견적은 틀리게 저희 같은 에이전시를 통해서 받으신 견적인데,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. 그 X6가 지금 굉장히 구하기 힘들고 저희 팀에서만 좀 9대를 판매했고, 그렇다 보니까 다른 에이전시나 뭐 여러 영업사원들 이런 견적을 이제 줌에 있어서 아마 제가 보기엔 그래요. 어차피 못 줄 차 고객이나 내 고객으로 만들어 보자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싼 견적, 뭐 말도 안 되는 견적 일단 던지고 고객이 오케이 좋다 하면은 그때 좀 뭔가를 돌리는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도 이거 보시면 가격이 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 보증금 30에 장가 30으로 맞춰 오셨어요. 근데 뭐 흔히들 뭐 빠꿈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받아오긴 하시는데요. 사실 이거는 뭐 인수용 견적이라고 해서 나중에 추가 인수 비용이 안 되잖아요. 근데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. 이거 리스를 함에 있어서 왜 인수를 하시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, 저는요. 예. 뭐 많은 뭐 리스 관련된 뭐 설명하시는 분들 계시지만 뭐 여러분들은 그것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 30, 30 맞추지 마시고요. 그냥 장가 높은 대로 해서 월 비용 싸게, 이게 리스의 목적입니다. 목적. 예. 월 비용 싸게 하시는 게 목적이고요. 이 견적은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합리적인 견적이 아니고요. 제가 추천드리는 견적은 적어도 60개월에 보증금 30% 정도 들어갔다면 적어 한 150만 원대 이 정도가 나와야 정상인 것 같습니다.
명심하세요. 예.
이렇게 이제 지난 견적을 간단하게 브리핑 한번 해드렸는데요. 저희 쪽에 문의를 주시면 당연하게 최상의 견적으로 좋은 조건으로 빠른 출고를 약속드리겠습니다.
그러면 그 다음은요. 그러면 이거 뭐 9대 출고했다고 하는데 그건 뭐 다 지나간 얘기고, 이제 4월 달부터는 이제 또 추가적으로 차를 어떻게 줄 수 있냐, 이게 궁금하실 건데요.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도 뭐 다른 영업사원들처럼 거짓말, 저희 이런 거 안 합니다. 저희는 뭐 BMW finance 이런 거 쓰라고 안 그럴 거고요. 저희는 정말 좋은 조건에 빠른 출고 약속드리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지금 서과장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차가 얼마나 있지?
지금 4월 달에 이제 3월 달에는 저희가 출고를 해드릴 차는 이미 다 해드렸고, 지금 저희가 촬영을 하고 있는 시점도 3월 이제 말 정도 되고 3월 27일입니다, 오늘이. 그래서 4월 달에 예.
아, 지금 서과장이 아니라 우리가 개티한테 물어보라고 해야 되잖아.
개티한테 일단 물어보라고 해야죠. 예.
개티한테 한번 차량 재고 좀 물어보라고 하겠습니다. 이게
<laughs> 제가 무는 게 아닙니다. 개티가 무는 겁니다.
쓸만한 놈이거든요. 예.
예.
한번 해보겠습니다. 개티 물어볼 수 있겠니?
있겠니? <laughs>
x6 이거 귀한 차다. 한번 해보자, 한번. 알겠어. 자, x6 물어!
어우, 물어왔습니다.
화이트 2대, 블랙 2대, 그레이 1대, 총 5대고요. 어차피 저희도 뭐 유튜브든 저희 블로그든 계속 광고를 하고 고객님들한테 영업을 하기 때문에 언제 재고가 없어질지는 저희도 확답은 못 드리겠습니다. 예.
자, 앞으로 우리 개티를 이용해서 좀 많은 차량들, 어려운 차량들, 구하기 힘든 차량들, 예, 이런 차량 저희가 많이 섭외해서 좀 재밌게 찍어보려고 좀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저희가 컨텐츠로 삼은 건 딱 이겁니다. 개티에게 고객 견적을 물어와서 저희가 분석해 드리는 거, 그리고 뭐 어려운 재고라든지 개티를 이용해서 물어오는 거. 저희는 좀 고객님들한테 더 도움되는 방향으로 영업 안내를 해드릴 거니까요. 예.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.
지금까지 차파개티 서과장이었습니다.
기리사.
감사합니다.